이거 이 정치에 와서 얘기하는 거는 군번도 아니고 해본 적도 없는데, 예, 죄송합니다. 예. 아마 우리가 <laughs> 우리 전부 악을 먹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양당 제도가 쉽게 무너지는 제도가 아니거든요.
맞습니다.
이 양당 제도가 사실은 국힘당이나 민주당이나 이 종교식으로 얘기하면 성령이 떠난 지 오래입니다. 이 성령이 떠난 지 오래인데 아무도 무너뜨리지를 못하는 거예요. 이 대한민국 생기고 국힘민주가 오랫동안 지배해서 이제는 이 성령이, 사람은 영이 있어야 되는데 영이 떠난 지 오래입니다. 그러니까 최근에 이 정치 지도자를 뽑아내는 과정을 보더라도 정말 이제는 더는 견딜 수 없죠. 더는 견딜 수 없습니다.
맞습니다.
이준석 <laughs> 대표는 윤석열 대통령을 만들어낸 책임을 다 주시기 바랍니다. 책임을 다해야 됩니다. 양당 제도는 제도와 사람들 관념 속에 굉장한 기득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악을 먹고 붙어야 됩니다. 꼭 무너뜨려서 대한민국의 새로운 변화를 만들어 주시기를 바라고, 이준석 대표는 이 화성에서 유세를 하는 중에 꼭 여자도 한 명 구하시기 바랍니다. 김건희 여사 같은 분이 아니기를 아마 당연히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만은, 그래서
민주당은 뭐야?
3년 후에 진짜 도전이 가능하기를 바랍니다.